뜬금없이 예를 들는 거예요.
네.
일단 머리숱부터 좀 심고 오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네네.
그러면 저는 이제 웃으면서 넘어가죠.
그러니까.
웃으면서. <laughs>
<laughs> 그 네 번째는 이제 요즘에 인테리어 좀 트렌드는 좀 어떻게 되는지 많이.
요새 인테리어 트렌드가요.
네.
아, 제가 건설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인테리어 회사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제가 이제 삼성에서 근무를 하고 코롱에서 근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인테리어 관련된 이 업을 예, 하는 이 상황이 뭐 한 대략 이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십.
어, 근데 트렌드는 정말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오래. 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all white 있잖아요.
네네. 온라인.
정말 all white.
네네.
정말 근데 사실은 all white라는 개념 자체가 왜 나오게 됐냐면 단순하게 all white야 라는 개념보다는 미니멀한 부분에서 저도 항상 강의를 하거나 할 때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데 인테리어를 예를 들어서 약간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라고 보면 인테리어 마감에 대한 거를 우리가 사용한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런 소파, 책상, 그리고 뭐 커튼, 쿠션, bedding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네. 네네. 네네. 네. 예예.
이걸 이제 영역을 보면 home furnishing의 스타일링 영역이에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하드웨어적인 데다가 돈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그런 스타일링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돈을 더 쓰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아. 네네네. 어.
왜 그러냐면 아까 우리가 트렌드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예예예.
이게 트렌드가 자꾸 바뀌더라고요.
아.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내가 너무 힘을 쓰잖아요. 그럼 나중에 바뀔 때 대응이 안 돼요.
네네. 아, 대응이 안 되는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걸로 공간을 연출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이거는 또 어디 좋냐면 우리가 이사할 때 또 가져갈 수 있잖아요.
네. 아, 그쵸.
이사갈 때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아, 백만 원, 백만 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를 가지고 물건을 다섯 개를 사라고 해요.
네. 예예.
물건을 다섯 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물건을.
네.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빌사남님과 김 대표님은 어떻게 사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소파도 좀 필요하고 뭐 조그만 테이블도 필요하고 뭐도 이렇게 필요해요.
그쵸. 네네. 예예.
그러면은 돈을 분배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돈에 대한 분배.
어, 일단 제가 제일 많이 쓰- 쓰는 거 거기에 이제 좀 비중을 많이 높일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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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하겠죠.
네네.
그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돈에 대한 비율 이야기 하잖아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어, 똑같이 나눠서 할 것 같아요. 백만 원이니까 다섯 개 사야 된다면 이십만 원씩 해서 요거 이십만 원짜리 요거 사고 요거 이십만 원짜리 요거 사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대답이 많이 나와요.
네. 아, 다. 어. 아, 그래요.
어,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뭐냐면 방금 이제 그 우리 그 대표님 이야기 한 것처럼 그 개념에 조금 더 말을 얹으면 내가 정말 필요한 것 중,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내가 정말 필요한 거에다가 돈을 일단 많이 쏟아요.
네네. 네. 어.
그러니까 그거 한 개 사는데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을 다 쓰고 나머지 네 개를 삼십만 원으로 쪼개 쓰는 거예요.
어, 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아까 인테리어도 트렌드가 변하고 내 마음이 변화 바꾸고 싶잖아요.
조금 아. 네네. 네.
그것도 똑같거든요.
음.
자기가 지내면서 보면 자꾸 바뀐단 말이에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소득 수준도 바뀌고.
네네.
그럼 뭐냐면 처음에 좋은 거를 하나를 사고 또 다음에는 또 요거를 뺀 나머지 좋은 걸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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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중에 한 개가 세팅이 딱 됐을 때 다 좋은 걸로 세팅이 되는 형태로 해야지.
네네. 네. 어. 아.
이십만 원짜리 다섯 개 사잖아요.
다 좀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다 버리고 또 이십만 원 또 사야 돼.
아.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도 개념이 그렇게 어, 적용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공감 네네. 어.
그래서 저는 이유 어찌됐든 그런 개념으로 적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서 공간을 연출을 해서 본인이 맞는 형태를 만드는 게 좋고, 트렌드에 따라서 변화하는 거는 예전에는 완전히 화이트였다고 하면 지금은 조금 바뀐 게 뭔가에 대한 포인트가 되는 것들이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해요.
네. 음. 네. 어.
예를 들면 주방 가구 같은 경우 옛날에 무조건 상하부장이 무조건 화이트였어요.
네. 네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상판.
네네.
상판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세라믹, 일반적으로 인조 대리석 엠엠에이라고 해서 가장 이제 뭐 무난한 거 쓰고, 그다음에 거기 엔지니어드 스톤급이 있고, 그리고 이제 세라믹 쪽이 있는데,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패턴도 많고 색깔도 이제 많고, 물론 엔지니어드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데 대한 이제 포인트를 좀 둔단 말이에요.
예예. 네. 음. 예. 어.
그래서 그쪽 정도만 포인트를 줬다면 지금은 하부장이나 키 큰 장에 건식 무늬목 칼라를 넣으면서 조금 이제 칼라가 좀 들어가는 거죠.
네. 아 고런 데도 갖고. 어.
그러면은 공간에서 한 군데만 튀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칼라들이 벽에 필름 판넬이 된다거나 벽지 색깔을 조금 바꾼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은 색깔이 좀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어. 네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대한 가구 칼라에 맞춰서 또 약간 스타일링이 좀 바뀌어질 수는 있겠죠.
어. 네네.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 흐름이 바뀌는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흐름이 돌고 도는 게 옛날에 그 조금만 우리가 옛날 생각해 보면 거실 아트홀 쪽에 있잖아요.
음. 네네.
흰색에다가 요렇게 막 패턴 좀 약간 이렇게 그레이 칼라로 이렇게 패턴 들어간 거죠. 그게 이제 삐앙코라는 건데, 삐앙코라는 제품 자체가 한때 엄청 유행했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음.
그러다가 이게 이제 약간 수그러들기 시작을 했는데, 또 어떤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그 자재를 또 이제 또 쓰기 시작해요.
네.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 이제 이렇게 돈다.
아. 돈 아 계속 도는구나.
아, 예, 그래서 이제 약간 트렌드나 유행이 조금 돌고 있다. 이렇게 좀 봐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약간 화이트 저는 좋아해서 맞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화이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요. 화이트라도 우리가 공간에 대한 칼라를 연출할 때 화이트라는 개념의 큰 틀에서 이 화이트는 나는 모던한 걸 좋아, 이 느낌이거든요.
네. 아.
근데 모던한 걸 좋아하는데 실질적으로 거기에 대한 모던한 느낌에 대한 마감재에 대한 자재는 물성은 달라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 공간을 화이트하게 연출하고 싶어도 그럼 문도 화이트가 돼야 돼.
음. 네. 예예.
근데 문은 에이비에스가 됐던 목도화가 됐던 재질이 옆에 붙는 벽지하고 다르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렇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앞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판넬 붙인다고 할 때 판넬은 피브이씨 필름이잖아요.
네네.
그것도 재질이 다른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이거를 같은 칼라로 tone and tone처럼 이렇게 맞춰야 같은 공간이 화이트가 된단 말이에요.
같은 음. 어.
그래서 이게 똑같은 화이트로 맞추더라도 그 칼라의 미세한 느낌 그리고 물성에 따라서 재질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믹싱하는가에 따라서 공간이 좀 달라 보일 수는 있죠.
네. 어. 네. 아 그렇구나.
예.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그러니까 디자이너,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디자이너들은 고민하면서 이제 하는 거죠.
네네. 음. 어.
예.
아 그렇게 되게 뭔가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은 그렇잖아요. 아, 나 화이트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를 인테리어에서 잘 풀어내야 되는 거지.
<laughs> 그쵸. 아 그렇구나.
예.
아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세밀하게까지 봐야 되는구나. 네.
그럼 세밀하게 안 보면
<laughs> 항상 예산이 제일 중요하긴 하잖아요.
중요하죠.
예. 그래서 뭐 뭐 사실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뭐 삼십 평대 만약에 뭐 아파트를 인테리어를 한다 그러면 이제 뭐 한 대략 어느 선을 생각하고 해야 되는지.
음. 네네. 그 인테리어가요.
네.
최근에 우리가 건축비가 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죠. 네.
건축비가 우리가 불과 작년 초, 재작년 말, 막 이때만 하더라도 근생 건물 지으면 평당 칠백, 육백, 칠백 했잖아요.
음. 네네네. 그쵸.
근데 지금 천만 원이 넘어갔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건설 쪽에서 자재단가 올라가다 보니까 인테리어 다 올랐어요.
음.
다 올랐고 기본적으로 요새 이제 인테리어 할 때 어, 평당 얼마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죠? 예.
평당 개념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냐면 실질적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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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인으로 공사를 끝냈는데 그거를 평으로 나누니까 금액이 얼마가 나왔어.
네네. 맞아, 맞아.
그래서 이 금액이야 라고 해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그냥 평당 얼마야 이렇게 되거든요.
예. 네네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해관계가 다 틀려져요.
음.
예를 들어 평당 백만 원짜리도 있을 수 있고 이백만 원짜리도 있을 수 있고 삼백만 원짜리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돼, 뭐가 되냐면 평당 삼백만 원짜리하고 이백만 원짜리하고 봤을 때 야, 보기에는 똑같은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평당 삼백만 원짜리 공사에서 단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거기에 들어가는 기초 작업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자, 예를 들어서 벽 쪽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벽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네네. 네 예.
그러면은 그게 일반적으로는 콘크리트 타설로 돼 있어서 시멘트 벽이 돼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잖아요.
네. 네네.
다 철거를 하면.
그쵸.
그런데 나는 이게 정말 착 해서 막 도장을 한다거나 칼처럼 각이 콱콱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뭘 해야 되냐면 거기에다가 하지 작업으로 석고보드를 다 붙여야 돼요.
네. 네. 아.
각재를 대고 석고를 붙이고 그렇게 해야만 면이 잘 산단 말이에요.
예예. 네네.
자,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마감은 둘 다 도배, 예를 들어 도배라 예를 들면 둘 다 도배란 말이에요.
예. 네. 네.
그러면 소비자들은 보는 거죠. 야, 이것도 도배고 이것도 도배인데 왜 차이가 나?
음.
그런데 거기에 숨겨진 하지 작업이 여긴 들어가 있잖아요.
기초 작업이 다르다.
근데 그런 것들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 금액 얼마입니다 하면 왜 그렇게 비싸요?
네.
이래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단순하게 금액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어, 숨겨지는 금액들이 인테리어 쪽에서 많다.
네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오해를 하는 게 그래서 뭐 이게 다, 다 숨기는 거 아니야?
어.
또 그럴 수도 있는 부분이고.
네.
우리가 예를 들면 건물 리모델링, 아, 우리가 예를 들어 부동산 중개를 할 때는 수수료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
법정 수수료 영 점 구 퍼센트 미만에서 협의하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 예예. 네네.
이게 뭐, 뭐 없어. 건물 가격 있으면 그거 하면 되니까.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근데 이쪽 건설업 쪽에서 인테리어를 하거나 리모델링 하거나 신축을 할 때는 단가가 그러지 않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고.
네, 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이 많이 선택해서 인테리어 하는 걸 보면 삼십 평대 기준으로 요새 일억 넘어가는 집 많아요.
어.
인테리어 공사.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다르죠.
인테리어 공사만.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뭐냐면 삼십 평대 일억 <gasps> 이래.
네.
근데 거기 보면 아까 얘기했던 하지 작업부터 시작해서 샤시 다 교체하고 에어컨도 다 집어넣고 가구도 방마다 다 집어넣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아. 음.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거기에 대한 항목과 내용이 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맞아. 그쵸.
평당 얼마냐가 아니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맞아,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어, 제대로 확인하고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리바트, 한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아직도 평당 구십구만 원짜리 이야기한다고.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상담 받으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어, 구십구만 원에서 왔는데 아니야.
맞아.
이제 오늘 한샘 이야기하다 보니까 한샘 자꾸 이야기하는데 비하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비하하는 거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런 어떤 미끼 상품으로 이야기를 해서 가게 되는데 결국은 여기서 미끼 상품이라는 거는 야, 요새 평당 단가 많이 올랐대.
<laughs> 음.
근데 아직도 저기는 구십구만 원이네?
음.
가보자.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상담을 들어보니까 구십구만 원짜리는 요거밖에 안 들어가 있고요.
어. 그죠.
고객님 이야기한 대로 하려면 이거 이만큼 들어요. 그러니까 어 이래 된다고.
어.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용에 대한 항목이 뭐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자재에 대한 퀄리티가 뭐냐에 따라서 금액이 바뀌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너무 평당 단가에 막 집착하거나 평당, 평, 야, 평당 단가 그, 그 주, 중요한 건 맞는데 좀 다를 수 있다.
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소비자들은 기댈 수 있는 게 거기밖에 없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금액이라고 하면 그 금액 안에 뭐, 뭐, 뭐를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음. 네.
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음. 아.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 보면 평당 얼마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일단 그 견적 내에 항목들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되게 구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말이 안 된다고 하면은 또 내가 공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말이 안 된다기보다는 조금 힘들고 애매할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참고. 맞아, 맞아요. 쪼끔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명료화시키기 위해서는 방금 이야기했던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
<laughs>
아, 요렇게.
<laughs> 되게 그런 거 하 악플 많이 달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아, 저는 근데, 어, 일반적인 인테리어 회사에서 받는 악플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없어요.
아 별로 없어요.
예. 원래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채널에서 제가 방송할 때도 뭐 엄청 진지하게 엄청 막 뭐 깊이 있는 내용 이런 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워낙 캐릭터 자체가 저는 뭐, 아, 즐겁게 즐겁게 재밌게, 그리고 인테리어 관련된 내용을 모르는 거 알려주는 거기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제대로 상담을 받아 보셔야 되니까 가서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
<laughs> 네네. 예예예.
근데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비하 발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어, 숱이 왜 자꾸 빠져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그러니까 네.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아, 뜬금없이 뜬금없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일단 머리숱부터 좀 씻고 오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네네.
그러면 저는 이제 웃으면서 넘어가죠.
그러니까.
웃으면서 <laughs> 근데 뭐, 어, 그게 뭐, 전 신경 안 써요.
<laughs> 저 저도 많이 달려요. 뭐 "키 왜 이렇게 작냐." 뭐 아 "키가 왜 이렇게 작냐."
어? 수준이 작냐? 아, 키가 왜 작냐?
뭐 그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음, 뭐, 그럼 좀 어떻게 철심 박아, 박아주나? <laughs> 제 같은 경우는 댓글을 제가 정리할 때 가장 큰 어, 정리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와 다른 의견을 낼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들 얼마든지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서 댓글이지만 반말을 한다거나 비, 비하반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정리를 하죠.
예 그쵸. 그거는 냅둬. 그죠. 예. 예. 네 그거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인테리어 할 네.
네네. 아, 벌써 마지막인가요?
<laughs> 아 시 대표님이랑 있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아, 저도 대표님 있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그래서 <laughs> 네.
<laughs>
어 그래서 마지막 질문인데 어 인테리어 할 때 좀 가장 먼저 좀 바꿔야 될 만한 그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네. 어, 어, 음, 이게요, 참 어떻게 보면 금액적인 부분하고 이렇게 연관이 돼 있어요.
부분? 네네.
어, 우리가 사실 인테리어가요, 비싼 돈 들여서, 그러니까 비싼 돈이라는 표현보다 금액을 많이 들이는 인테리어도 있고 좀 최소화시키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금액대가 억대가 넘어가고 몇 억이 나오더라도 항상 모자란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나, 나는 이만큼 하고 싶은데 와, 이 금액이나 나왔어?
어. 네.
이래 되는 거지. 바꿔 이야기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예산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정해져요, 일반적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인테리어를 할 때는 그 예산에 맞게끔 해야 되는데 그 예산에 맞게끔 인테리어 할 때의 순서를 지켜야 된다라는 거고, 그게 이제 점점 이제 예를 들어 요만큼 하는데 얼마인데 얼마라고 하면 요거에서 요거 더하면 얼마니까 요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네. 어. 네네. 네네. 네네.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죠. 뭐냐면 내가 우리 집 인테리어 해야 돼요. 인테리어 해야 되는데 그럼 가장 먼저 뭘 할까?
네. 음.
라고 했을 때 어? 욕실 중요하잖아요. 욕실 해야 돼요. 한단 말이에요. 욕실 하는데 돈 들여서 할 수 있어요.
네네. 예예.
그런데 집에서 거주할 때 욕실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네.
<laughs> 가장 많이 있는 공간은 거실, 주방, 그리고 뭐 침실인데 한 달하면 거실, 주방이 제일 많이 쓸 수 있잖아요.
<laughs> 그죠. 거실 그죠, 그죠. 맞아요.
거실 쪽에 일반적으로 많이 모여 있다고 하면.
예. 예.
그리고 뭐 요새는 애들이 이제 방에서 다 하니까 그럼 방이 될 수도 있는데 나는 여기 살고 있는데 화장실만 밖에 뭐 하냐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도배를 해야 되겠죠.
아 도배 네.
그리고 면적이 큰 게 바뀌면은 실질적으로 돈을 들인 느낌이 와요. <laughs> 그렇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 면적이 이만큼 있는데 이거 요거는 다 바꿨어.
네네. 네네.
근데 아 저거는 못 바꿨네?
네네.
라는 건데 큰 면적을 그대로 다 뒀는데 요거만 바꾸면 느낌이 안 오는 것처럼. 그래서 일단은 도배 먼저 해야 되고, 도배하면서 뭘 해야 돼?
어 그쵸, 그쵸. 도배는 무조건 해야 돼.
같이 바닥도 같이 좀 해야 돼.
바닥도 그쵸.
<laughs> 바닥 바닥 바닥.
음.
그래서 벽체하고 바닥 작업을 먼저 좀 하는 게 좋다.
네네. 아 벽체랑 바닥.
벽체랑 바닥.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벽체랑 바닥 할 때 그 벽과 연동이 돼 있는 걸 보면 예를 들어서 벽에 보면 뭐가 많이 있나요? 문 같은 것들 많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문 같은 걸 예를 들어서 내가 교체를 안 한다고 하면, 리폼에 쓴다라고 하면 벽지 색깔을 예를 들어 내가 화이트로 바꿨어요.
네. 네.
근데 우리 집은 문이 체리색이야.
<laughs> 그건 그건 제 그죠, 그죠.
그럼 문 체리색 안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럼 필름이라도 흰색으로 바꿔줘야죠.
아. 그쵸, 그쵸.
사실은 이제 요 내용으로 제가 제 영상에서도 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인테리어라고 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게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제가 만들 때 취지가 뭐냐면 좀 재밌게 이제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럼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이런 것도 대부분 재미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그거 막 그 영상 밑에다 댓글로 빨리 해주세요. 이천만 원짜리, 삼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 해주세요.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아, 다음 기회 되면 이제 만들겠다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제한이 있으면 눈에 많이 보이는 것부터 해야 된다.
네. 네네. 아.
그리고 돈이 좀 이제 좀 더 있어.
네.
그러면은 그다음 뭘 할까? 야, 우리 집은 샤시가 이거 지금 이거 안 돼. 이거 오 밀리미터짜리 알루미늄 단판 유리야. 이거 안 돼. 바꿔야 돼. 라고 하면 샤시에도 돈을 들여야 되겠죠.
음 음 음.
근데 샤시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인테리어적인 성향에서 볼 때는 하드한 부분이잖아요.
음. 네네.
하드웨어적이고 금액이 좀 큰 부분이고.
그쵸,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삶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주는 거란 말이에요. 다른 거는 예를 들어 디자인적 영역이라면 샤시는 기능적 영역이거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바꿔줘야 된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를 안 하고 내부만 계속한다? 그럼 겨울엔 계속 춥고 여름에 계속 덥고 이럴 수 있잖아요.
예예. 맞아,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샤시 같은 거 좀 바꿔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도 이제 돈이 좀 더 있다라고 하면 이제 좀 봤을 때 어?
음. 음. 네.
야, 이거 주방 좀 갈아야 되는 거 아닌가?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럼 주방에 돈을 쓰는 거고, 주방에 돈을 쓰는 거고, 그 다음 어?
어. 네네.
돈이 또 있어 라고 하면 야, 이제 욕실 해야 되는 거야. 다른 거 다 했는데 욕실 안 했잖아.
어.
욕실 좀 하고.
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또 업무에 대한 거를 좀 키워나갈 필요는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런 거예요.
네네.
뭐냐면 value up이라는 거예요. 디자인에 대한 업그레이드.
예예.
그럼 예를 들어서 나는 아, 장판 해야 되는데 아, 마루로 할까?
네.
아, 타일로 할까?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어.
그러니까 기본에 대한 거를 정해놓고 거기에 대한 그레이드를 다시 한 번 더 보는 형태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차츰차츰 내가 할 거에 대한 걸 정을, 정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인테리어 회사에서 하는 거 말고 본인이 만약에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무엇을 할지를 딱 정하는 게 중요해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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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약간 이제 인테리어 견적하고 또 약간 그 약간 같이 묶어서 다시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되게 일반적으로 고객분들이 처음에 이제 인테리어 할 때 아까 부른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불러서 견적 받을 때 오류가 뭐냐면 처음에 이제 인테리어 회사에서 나왔어.
예예. 예예. 네네.
막 이야기하면 처음에 요거 요거 요거만 이야기를 해요.
예. 네.
그러다가 두 번째 사람 오거든. 그러면 첫 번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봤잖아요.
들어서 <laughs> 또 그 아.
그러니까 그 사람도 이야기한 게 있잖아요. 거기다 엎어서 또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또 그 사람이 또 이야기할 거냐.
어. 아 그러네요.
세 번째로 사람한테 그것도 엎어서 이야기하는 거야.
아 다 엎어서 얘기했네.
그러면은 아까 똑같은 내가 말을 해도 견적이라는 게 다르게 들어오는데 거기서 말을 엎어서 엎어서 하니까 또 더 와.
아 다들 아 또 다른 아.
어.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보다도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걸 좀 정확하게 정할 필요가 있다.
네. 예. 그렇죠. 기준을 만들어 놓
이건 뭐냐면 본인이 좀 스스로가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무조건 인테리어 회사에서 어, 다 알아서 해주세요. 나는 여기서 그냥 뭐 그 뭐 바닥 마감재 바꿔주고요. 벽지 바꿔주고요. 주방도 그냥 바꿔주세요. 라고 할 게 아니라 주방을 예를 들어 바꾼다라고 하면 좀 알아보고, 아, 주방에 대한 마감재가 요, 요런 게 있구나.
음. 음.
그러면은 나는 마감재 요 정도 하고 하부 쪽에는 뭐 예를 들어서 도장하고 뭐 패트가 있다라고 하면 패트 정도로 하면 좋을까?
네네 네. 음.
그리고 수전류 같은 경우도 있는데, 아, 나는 너무 비싼 건 이런 건 좀 그렇고 뭐 대림이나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도 할까?
음. 음.
요 정도. 사실 이것도 야, 그거조차도 니네가 알아서 해줘야지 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있으면 상대하기가 좋잖아요.
아 네. 어 네네. 그쵸.
그래, 아무것도 없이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으면 거기다가 살을 붙여서 이야기를 인테리어 회사에 해줄 거고, 그래서 거기서 내가 더 다시 한번 결정할 수 있는 의사결정 폭이 좀 넓어질 수 있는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하면 좋겠죠.
네네네. 네. 네. 음. 음.
근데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예전에는 그조차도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나 몰라서 못했거나 라고 하는데, 요즘 저희가 이제 상담하시는 고객분들은 보면 아예 본인들이 에이포를 막 몇십 장씩 준비해서 만들어 오시는 분들도 있고, 옛날보다는 많이 이제 수준이 올라오셨죠.
맞아요. 네. 음. 음. 네. 아 만들어 왔어요. 어. 어. 음.
근데 수준이 올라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이 알아보시고 어, 준비를 해서 오시기 때문에 사실 인테리어 회사들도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보면 더 일하기가 좋아요.
네네. 네. 더 좋아요, 더 좋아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의사결정을 빨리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이분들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정해져 있어요. 나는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를 디자인적인 관점에서 당신네들이 잘 풀어주세요 라고 해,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인테리어 회사는 거기서 아이덴티티를 넣어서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예예예. 그쵸.
그럼 의사결정 빠르겠죠. 아, 요, 요 공간에서 요, 요 자재를 쓰고 여기 이걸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어?
네네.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 모르겠어요.
그쵸.
알아서 해주세요.
네. <laughs> 맞아.
그분들이 제일 무서워. 나중에 해, 하잖아요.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한 게 이게 아니에요. 막 이랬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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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준비를 하시면 좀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저희도 이제 중개업 하다 보면 오히려 잘 아시는 분이 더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판단이 워낙 빠르시고 그리고 나중에 뭐 문제 생길 일도 없고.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또 얘기를 너무 빠꼬미로 해가지고 막 좀 그러면 좀 그런데, 그죠?
예, 그죠, 그죠.
적당히 이제 어, 하게 되면 서로 편한 부, 편하고 의사결정도 빠르고 좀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맞아, 맞아요. 음. 음. 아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 일단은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역시 그 인테리어계 비티에스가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아, 비에스엔이라고. <laughs>
<laughs>
아니, 하여튼 뭐 이렇게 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어.
아, 제가 사실 너무 편한 의자인데 제가 방송 촬영하면서 이 기대면서 하니까 너무 불편한데, 혹시라도 시청자분들께서 중간에 들어와서 보시면서 쟤 왜 저렇게 건방지게 들이, 들어 누워가지고 방송하는 거야?
네네. <laughs> 네. 네. 거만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음, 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이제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이제 뉴빌드 대표님 꼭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뉴빌드 티비, 티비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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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빌사남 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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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남겨주시고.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래서 <laughs> 채널에서 마지막 하실 때 했을 때 맞아 맞아요.
<laughs> 어, 우리 항상 엔딩이 있는데 여기 엔딩 있나요?
없어요.
아, 없, 없어요? <laughs> 엔딩이 없답니다.
<laughs> 네. 네.
막 이야기하다 그냥 끝나는 거구나.
네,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예. 음, 마지막으로 뭐 이야기한다보다 이제 쭉 이야기를 다 했고요.
네네.
아무튼 이제 인테리어를 하실 때는 중요한 게 본인이 어느 정도 어, 공부가 된 상태에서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인 결과물을 낼 수 있다.
네. 음.
요 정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인테리어 하실 때 꼭 본인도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시고 꼭 업체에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